우리가 사실은 너무 그런 걸 가볍게 여겨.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뭘까? <laughs> 그죠? 일촌 가볍게 보면 안 되죠? 그러니까 1초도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 알겠죠? 일촌광음은 불가경이라. 내가 시간을 좀 지켜야 돼. <laughs> 아니, 세계적인 마라톤 선수는 1초의 결정이 돼. 0.0 몇 초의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나는 여러분들하고 다르죠? 카이로스 시간이죠? 그러니까 이게 카이로스 시간에 있던 사람은 여러분 크로노스 시간하고 좀 틀려. 그래서 그렇지만 맞춰줘야지, 어떡하노. 시간 개념이 없는 거야, 강의를 하면. <laughs> 뭐 쫓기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죠? 우리는 이 우주에 무제한의 시간을 가지고 있어, 나는. 그리고 여러분을 가지고 과거로도 돌아가죠? 뭐 5살 때 암, 이러면 나오죠? 뭐 10살 때 암, 이렇게 과거를 돌아가라 하면 돌아가 버려. 시간을, 카이로스 시간은 마음대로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시간이 아니야. 알겠죠? 여러분은 톱니바퀴가 달려있는 그런 시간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뭐라 그러나, 그 옛날 말이 있잖아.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뭐죠 저게? 응? 나무는 가만히 있으려고 하나? <laughs> 바람이 자꾸 쳐치죠? 아니, 요래 끝내야 되겠다는데 또 노래가 더 듣고 싶은 거야. <laughs> 노래 듣고 싶은 바람이 들어가가지고 우리는 자꾸 음악을 더 들으려고 하다가 그냥 늦어져 버렸어. 맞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미안해. 바쁜 사람들한테. <laughs> 그죠?
가만히 있으려고 하는데 바람이 자꾸 불어가지고 내가 바람 핑계 대면 될까? 안 되겠죠? 이제 내가 여러분한테 요 두 글자를 가지고 약속을 했어. 시간을 좀 지켜서 여러분들이 집에 가는데 불편하지 않게 해야 다음에 우리가 또 모일 때 불편하지가 않지. 에? 예. 그래서 누가 나한테는 말을 해주는 사람이 없어. 불편하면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인생에 사람들은 성패라고 그러지만 이 성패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했느냐에 대한 결과야. 알겠죠? <clears throat> 물론 선과 악의 결과도 있지만은 시간 활용에 대한 결과. 시간을 낭비한 청년도 있겠죠? 결혼해야 될 시기에 결혼 안 하고 돌아다니는 남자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나중에 밭을 줬는데 농사를 안 짓고 돌아다니는 사람과 같아. 그래 겨울에 씨를 뿌리겠다고 자기 밭에 가서 돌아다녀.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러니까 그 시간이 있다. 공부하는 시기, 추수하는 시기, 그죠? 예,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거를 잘 활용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오늘 서두의 말은 우리가 시간 활용을 또 잘 해야 된다. 그런데 다른 나쁜 장소에 가서 시간을 보내는 거는 그건 또 문제죠, 그죠? 좀 늦더라도 하늘궁에 와서 늦어진 건 괜찮겠지? <laughs> 삼초보로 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말을 조심해야 돼. <laughs> 자꾸 이제 핑계를 대면 안 되겠다, 이 말이야. <laughs> 나쁜 장소에 친구들하고 어울려가서 나쁜 시간을 보내면 그건 더 나쁜 거야. <clears throat> 하늘궁에 와서는 좀 늦어도 괜찮다. 이것도 곤란해. <laughs> 내가 약속을 지킬게요. 우리가 왜 자꾸 내가 이런 말을 하냐면은 이게 뭔가? 아니, 뭐 하나 잘못 썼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지자가 <clears throat> 요게 뭔가?
카트칼 생각나죠? 전지, 전지, 전지. 나무를 가지를 잘라내죠? 전지. 우리가 시간 안 지키는 것도 전지해야 돼, 이제. 칼로 도려내버려야 돼. 알겠죠? 이유 없어. 무조건 전지를 해버리자, 이 말이야. 자기에게 봐서 나쁜 거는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 그러면 전지를 해버려. 그래, 그래. 나무까지 전지 안 한 나무와 한 나무가 좀 다르죠? 그래도 일반 산의 나무는 전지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선택된 나무는 전지해줘야 돼. 선택된 나무. 뭐 일반 나무야 그냥 산에 놔두면 되지만 선택된 나무는 여러분들이야. 맞죠? 백궁 갈 사람들이잖아. 그리고 여러분은 전지를 하는 중이야, 내가. 맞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간도 전지해주고 선악도 전지해주고 그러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방향도 내가 전지해줘. 그래서 인간을 그냥 내버려 두면은 그 사람은 하늘에서 쓰는 사람이 아니야. 하늘에서 쓰는 사람은 그저 애를 낳아가지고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애만 낳은 장남만 낳은 거 있으면 다 죽여라 명령하니까 그 애 낳아가지고 바구니에 뛰어보내버리죠. 어쩔 수 없이 엄마가 울면서 애를 강물에 뛰어보내는 거야. 자기 손으로 죽일 수는 없잖아. 그런데 이 애가 떠내려가다가 공주가 발견해. 물가에서 놀다가. 그 공주가 키워서 애굽의 왕자가 돼. 그죠? 그래가지고 그 모세가 거기서 성장하다가 애굽 사람 죽여 안 죽여? 성질이 급했다 이 말이야. 왕실에서 자랐는데 이게 피가 애굽 피가 아니네. 그죠? 그래가지고 애굽 사람을 죽이네. 이래가 나중에 도망을 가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목동 생활을 하죠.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된 것 같은데 전지한 사람이야. 관심을 가지고 그 자는 선택된 자야. 무슨지 알죠? 일반 목동이 아니야. 그 자는 비록 산소에서 양을 키우고 있지만 이거는 전지된 자야. 지명받은 자라 이 말. 무슨지 알죠? 하늘에서 아끼는 자야. 그 자를 나중에 쓰려고 키우고 있는 거야. 그러죠? 요셉도 마찬가지죠? 그냥 유다 형한테 쫓기 팔려 나가버려. 형이 팔아버렸지? 막내 동생. 팔아버렸는데 막내 동생이 아니지. 그 밑에 동생이 또 하나 있지? 베냐민. 그 베냐민 위에 있는 요셉을 팔아버렸어. 그 유다가 그걸 팔아가지고 후회 한번 안 하고 살았어. 그죠? 근데 그 아버지는 유다가 죽은 줄 알지. 그러나 그 자가 땅속에 우물가에 던져버려서 죽게 했는데 이게 상인들이 지나가다 개를 사가지고 갔지. 죽이느니 우리한테 파시오. 그래 팔아. 뭐 이래가지고 다시 종이 됐다가 애굽의 종이 됐다가 애굽의 총리가 되지. 거기 뭐 술장관 떡장관 나오지. 그 사람들 꿈 해몽 잘해줘가지고 그렇게 됐죠. 그게 다 예정된 거야. 그 장관들이 꿈을 꾼 것도 그게 예정된 거고, 장관들이 감옥에 온 것도 예정된 거야. 그 사람 요셉 때문에 감옥에 온 거야. 세상에 그뿐이야. 보디발 부인은, 보디발 여인, 그 사람은 뭐요? 그 사람도 악역을 맡은 거야. 사탄의 역할을, 그죠? 근데 그게 사탄이 없이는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을까? 사탄이 있어야 요셉이 총리가 되는 거야. 참말로 이거 꼭 중간에 모세한테도 그 애굽 사람이 약을 바삭바삭 올리다 죽었지. 모세한테도 사탄이 나타나고 요셉한테도 사탄이 등장해. 예수한테도 사탄이 나타나 안 나타나? 그 하루 이틀 나타난 게 40일 동안을 예수를 괴롭혀. 그러죠? 그럼 그 사탄들의 시험이 어디에나 없을까? 하늘궁에도 있겠죠. 신인이 왔는데도 사탄이 따라와. 사탄이 따라와. 그거는 간단하게 이겨나갈 수가 있어. 거기에 여러분이 부하내동되면 되나? 안 되죠. 사탄을 미워할 필요가 있나? 미워할 필요 없. 조심하면 돼. 아, 이런 걸 조심하라는 거구나. 도둑질 하지 말라는 뜻이구나. 도둑질 한 사람도 없는데 누명을 씌워 사탄은. 그래 안 그래? 그래도 우리는 그러면 조심하면 되지. 이렇게. 알았죠? 그 사탄의 목소리를 들어보고 필요하든 안 하든 우리는 그걸 들어서 그냥 참고로 하면 돼. 알았죠? 이와 같이 어떤 성자가 나타나든 공자가 나타나든 무슨 요셉이 나타나든 모세가 나타나든 사탄이 따라다녀. 따라다녀. 알죠? 저 의사 선생님이 여기 앞에 여러분 있지만은, 아니 의사 선생님들도 사탄이 따라와요. 계획적으로 의료사고를 조장하는 사람들이 있어. 피해를 주는 사람이 있다. 끈질기게 물고 늘리는 사람. 그래가지고 그냥 <clears throat> 때려치우는 사람도 있다니까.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그럴 수 있죠? 그러나 그러지 말고 꼭 이겨나가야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 우리 하늘궁이 앞으로 발전 단계에 들어가니까 사탄이 나타나는 거야. 이거는 때가 됐다는 뜻이야. 아, 하늘궁이 <clears throat> 이제 대기권을 벗어났다는 소리야. 아, 이 미사일이 대기권 저항을 벗어나서 이제는 저항이 없는 공간으로 저 은하계를 향해서 간다는 뜻이야. 아, 맞아, 맞아. 에? 그러니까 그 마지막 지구의 8단계 내가 방패막이 해놨죠? 그 8단계 방패막이를, 마지막 방패막이를 벗어나고 있는 중이야. 알겠죠? 그게 마지막 방패막이가 제일 무서운 방패막이. 대류권이 아니고 대기권이란 말이에요. 제일 밑에 든 방패 여러분 위해서 만들어놓은 게 대류권, 오존층, 성층권, 자기층, 그죠? 중간층, 열층, 전리층, 대기권. 그러니까 전리층, 중간층, 열층, 대기권 18개란 말이에요. 어? 대류권은 얼마 안 높이 있죠? 대류권은 영하 50도, 영상 50도야. 아니, 대기권은 영하 50도고 대기권 밑에 지구는 영하 50도, 영상 50도까지 올라갈 수 있어. 근데 그 위에 있는 대류권이 제일 지구와 가깝죠? 이거는 영하 50도. 알겠죠? 영상은 존재하지가 않아. 그 대류권 다음에 오존층이 있어. 몇 도야? 영하 60도. 오존층 위에 성층권이 있어. 영하 몇 도야? 0도. 0도야. 그 이유가 있겠죠? 그 0도도 역할이 있어. 성층권 다음에 자기층. 자기층 영하 몇 도야? 70도. 자기층 다음에 전리층 영하 80도. 80도 다음에 중간층 영하 90도. 중간층 다음에 열층 영상 1600도. 무슨지 알죠? 그 다음에 열층 다음에 대기권 마이너스 200도 이상. 알겠죠? 영하. 그러면은 이 8개를 가지고 지구에 다가오는 이 위성들을 다 커버해내는 거야. 알겠죠? 그 중에 제일 무서운 게 감마선이야. 비행기 타고 가면 여러분들이 많이 맞는 그 감마선, 이 감마 광선이 이 우주에서 지상으로 다 내려와. 이것이 우리 8개가 그걸 다 막아주죠. 근데 이 8개가 동시에 막아주는 거는 돌멩이, 오는 위성을 다 막아내. 왜? 중간에 열층을 둔 이유가 그거야. 뜨거운 거 있어서 태워버려 그냥. 1600도에 걸리는데 세상에 대기권부터 진입하는 순간부터 공기 저항이 있어 없어? 여기에 질소, 산소, 여기에 그냥 부딪혀가지고 불이 붙어버려. 근데 중간에 가면 열층이 딱 나타나. 열층이 대기권 그 밑에 바로 열층이 있어서 그걸 그냥 완전히 불을 붙여버려 그냥. 그러면 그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8개, 6개를 통과하면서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타버려. 완전히 태워버리는데 워낙 큰 거는 다 못하고 땅에 떨어져. 그래 지구가 빙하기로 들어가는, 갈 때는 그런 게 꼭 와요. 이유 없이 빙하기로 안 들어가. 그 별이 언제 들어오느냐 따라서 은하계 그 별들이 대기하고 있어. 운석들이. 그래 그 운석들이, 소행성들이 지구로 들어와. 타임이 딱 돼 있어. 지구로 들어오면 지구가 뭐예요? 빙하기로 들어가는. 지구가 종말이 올 수도 있고. 알았죠? 그러면 이런 모든 게 우리가 만들어낸 거지. 우연하게 된 게 아니에요. 이 8개를 만들어 놨는데 우리가 지금 7개를 통과해서 이 8번째 대기권을 지금 통과하면 그 다음 은하계인데 중력도 뭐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날아가는 속도가 무진장 빨라져 버리는 거야. 지금까지는 7단계의 이 대기권을 통과 이걸 하면서 고생했어요. 잘했죠? 마지막 대기권만 딱 통과하면 더 이상은 마귀가 시험이 없어. 알겠죠? 알겠죠? 그러니까 뭐 이런 시험 정도는 누구나 진급하려면 시험 봐, 안 봐? 입사한 사람도 시험, 공무원도 시험 봐야 진급하죠? 누구나 진급을 앞두고는 시험을 보게 돼 있어. 알겠죠? 거기서 탈락되면은 없어지는 거야. 그러나 신인의 시험은 예정된 시험이야. 이걸 통과하면 이제 그런 시험은 더 이상 없어. 시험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여러분을 시험해, 그때는. 여러분들을 심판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통과 의례에 불과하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들과 융합할 수 없는 세계고, 그 사람들은 천사의 지위를 영원히 얻지 못해. 그 이상한 것이 그 사람들 이름 하나하나를 천사 때 대본에 전부 뭘로 나와요? 그렇지. 알겠죠? 영원히 천사가 될 수 없는 자들. 그들은 무슨 자가 붙어 있는 거 알죠? 내가 그들이 뭐가 붙었다 말 안 해도 알겠죠? 시험하는 역할을 맡은 자들이니까 미워할 필요가 없어. 알겠죠? 그저 역할이 그러니까. 역할이. 그래서 요셉을 유혹한 보디발 아내가 나쁘다고 할 수가 있나?
그 여자 때문에 요셉이 총리로 가는 하나의 단계를 밟은 거 아닌가? 그래 안 그래요? 이 세상의 모든 고통을 그렇게 봐야 돼요, 여러분. 어머, 그 재수 없어. 어머, 그 여자 그 뭐 죽여야 돼. 이러면 되나? 안 되는 거야. 그 단계를 지나갈 뿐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정오와 미움, 사랑은 바로 정오고 정오는 바로 사랑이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마귀를 미워할 필요가 없다. 다만 마귀와 마귀의 시험을 지혜롭게 이겨나가야 된다. 알겠죠? 아, 신인이 와 있는데 왜 마귀가 오냐? 그건 잘못 생각입니다. 어떠한 신인이 와도 정반합이야. 올바른 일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꼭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 정반해야 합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늘이 만들어놓은 우리의 법칙이에요. 정정합은 존재하지가 않아. 맞아, 맞아. 그 배를 만드는데 용접공이 막 열심히 용접을 하는데 수천 명이 용접을 해. 근데 누가 그 구멍을 뚫어놨는지 알 수가 있나? 용접과 용접 사이에 물이 새게끔 했는지 모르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 사람들도 막 눈이 잘 안 보이는데 막 빛이 반짝반짝 하면서 막 용접을 해제끼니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년씩 몇십 년씩 막 용접공은 용접만 하잖아. 그럼 배 하나 만드는데 용접봉이 얼마나 들어가겠어? 그 많은 용접수가 용접했는데 그걸 우리가 그냥 믿어버리고 배를 내 바다에 내놔면 물 새요. 그게 시험 보는 자가 나와. 맞아, 맞아. 감독관이 나타나서 냉정한 눈으로 용접봉을 용접하는 사람을 감사하는 거야. 그래, 그래요? 당신 오늘 여기서 어디까지 용접했어? 저까지 했습니다. 남은 빼빠지게 용접했는데도 와가지고 용접 잘했니 못했니 듣기 싫지? 그래도 그 사람이 정반이 있어야 배가 합이 되는 거요. 합이 뭐야? 합격. 합격하려면은 말이야, 시험을 쳐야 합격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언제나 정을 해놓으면 반이 와가지고 그걸 뒤집어 엎어서 망치 가져와봐. 때려봐. 엑스레이 찍어봐. 어머, 여기 구멍이 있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거기에 정반이 나쁜 게 아니야. 반이 있을 때 정이 일을 똑바로 하는 거야. 나중에 걸리지 않게. 맞아. 그렇지 않으면 어영부영 넘어가 버리지. 그죠? 그래서 날아가다가 비행기도 날개가 떨어지고 갑자기 막 이게 비행기 동체에서 문이 떨어져 나오고 막 이래요. 이게 뭐예요? 감리를 소홀히 한 거야. 맞죠? 마귀가 소홀히 했다는 거야.
맞죠? 그래서 언제나 이 자연의 법칙은 원형 이정은 뭘로 이루어지냐? 정반합으로 이루어지는 거야. 언제나 이순신 장군이 있으면 원균 장군이 있게 돼 있어. 아, 맞아, 맞아요. 그래야 합이 되는 거야. 정반합. 맞아, 맞아요. 아, 일본군이 없었으면 이순신 장군의 이름이 있나? 내 말 이해갑니까? 아, 이순신이가 볼 때는 역적인데 그것을 역적이 이순신 이름을 빛내준 자들이야. 아, 맞아, 맞아. 아, 맞아요? 근데 이순신이가 편안하게 임기 동안에 앉아 있었으면 이순신 이름을 우리가 알까? 몰라. 수군 통제사 이름 우리가 어떻게 알아? 임금 이름도 다 못 외우는데. 아, 그래, 안 그래? 즉 일본이 이순신을 빛내준 거예요. 맞나, 맞나? 아, 그게 원수지. 원수를 원수로 보지 마라 이거야. 알겠어요? 어머, 저 내 이름을 빛내줄 자들이 오고 있구만. <laughs> 그래, 안 그래? 내가 전사의 이 한민족에게, 내가 조선 민족들에게 내가 내 몸을 바쳐서 내가 이 세상에 온, 내가 이 세상에 온 뭘 보여줘야 돼? 비엔나의 프랭클 박사가 뭐라고 그랬지? 마지막에 자기 그 사람은 뭐라고 그랬지? 어? 프랭클 박사는 우리가 움직이는 심리를 뭐라고 그랬지? 아, 뭐라고 그랬어요? 의미. 이순신 장군이 이 세상에 태어난 의미를 누가 만들어줘? 일본 군들이 만들어줘. <laughs> 그래 안 그래요? 아, 그런데 원균이는 또 이순신이가 잘 나가면 또 되더라. 그래 안 그래? 역모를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원균이나 일본군이 이순신을 빛내주는 거예요. 정반합이 맞죠? 근데 이 정반합을 모르는 사람은 억울하다고 소리 질러. 그러면 큰 인물이 못 돼. 알겠죠? 뭐 우리가 안티가 뭐 기생을 부려도 어머 참 신인님 이름 내주느라 고생 많네 이래야 되는 거야. 알죠? 마귀를 미워하면 안 돼. 우리가 마귀를 조심하면 되는 거지. 감사하러 온 사람 보고 어? 왜 국가에 감사원을 둬? 그죠? 감사원에서 와서 괜히 공무원들 사무실 와가지고 매년 정기감사해. 야, 서류 꺼내놔봐. 이거 해봐. 다 조사하죠? 그래야 진급해 갈 수 있는 거야. 맞죠? 네, 우리는 마지막 대기권을 남겨놔서 7개를 통과해서, 맞죠? 그러면 저 망망대해 저 무한대 끝없는 저 은하계를 우리는 가는 거야. 맞죠?
자, 내가 오늘 약속한 대로 시간을 지켜야 되니까 너무 긴 시간을 활용해서는 안 되겠다. 이제 알겠죠? 우리는 정원수도 전지해야 됩니다. 전지가 꼭 있어요. 그냥 모가지를 깍둑깍둑 잘라내는데 그 오리지널 수는 안 잘라. 곁가지들을 잘라. 전지해야 되죠? 예, 훌륭한 나무는 전지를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 팔다리를 막 잘라내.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서 낙심하면 안 돼. 강력해야지. 알겠죠? 전지당하는 걸 괴로워하지 말라. 안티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반드시 은하계로 올라갑니다.
네, 음전지와 양전지가 부딪혀서 전기가 발생하고 그래야만 발전기가 계속 돌아갈 것입니다. 이 마지막 관문인 이 은하계를 향해서 가는 마지막 관문인 발전기를 돌리기 위해서 음전자에 맞서서 우리는 양전자로서 당당하게 맞서야지만 전기가 생성이 될 것입니다. 우린 신이님께서 우리들을 백궁으로 인도하시러 주구장창 이렇게 애써주시는 신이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우리 사회자가 말씀을 잘해서 이 전기도 정반합을 보고 있는 거야. 플러스가 오면은 마이너스가 꼭 와야 돼. 그래야 불이 켜져. 이걸 정반합이라고 그래. 과학의 원리나 철학의 원리가 똑같아. 알겠죠? 꼭 어떤 이론을 밝히면 그 반대 이론이 나와. 싸워. 싸우다가 그것을 새로운 이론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게 정반합이야. 전기가 바로 그거잖아. 플러스만 오면은 되나? 마이너스 전류가 또 와야 돼. 둘이 싸워. 지금 저 불 켜진 게 싸움판에서 나오는 빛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응? 그 플러스 마이너스가 와야 저기 싸움이 벌어지는 거고 광명이 밝혀지는 거예요. 알겠죠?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허경영.